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아웃도어 명가 기적과 같은 모험 성공기 뒤에는 이들을 지켜준 아웃도어 제품들이 있었다 자연을 극복하고 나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사람들 한치 앞도 알수 없는 야생에서 나를 지켜주는 생명 필수품 아웃도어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아웃도어 명가들 시장에 신을 불러일으킨 그들만의 아이디어와 철학은 무엇일까. 세상을 바꾼 아웃도어 명가들의 비밀이 밝혀진다. 도전의 이유는 거기에 있기 때문이다. Ci vuole tanto sacrificio, però dopo le soddisfazioni grandi arrivano. Ci vuole pazienza, io ho avuto pazienza. 험은 tutto in fretta, invece bisogna andare step by s t 많은, 많은 년의 필요다준한 산을 정복하기 위해 시작된 일은 8 0년이란 세월 동안 지속되었다. 도전은 인내를 요구했지만 마침내 달리단 결실을 맺게 된다. 산으로 가는 가장 빠른 방법을 가장 오랫동안 찾아온 잠발란으로 가본다. 이탈리아 북부는 험준한 산악지대로 유명하다. 그중 스키오는 만년설과 만개한 꽃이 공존하는 곳이다. 그러나 이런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기 위해선 긴 시간 돌길을 견딜 수 있는 장비가 필요하다. 산티아레는 약간 이다그는다고이 산이 있다. 그리고, 이 산이 있다. 그리고, 이고이 산이 있다. 그리고, 있다. 그리이 산이 있다 Abbiamo persone che hanno portato le nostre scarpe per 30 anni, 30 anni, le hanno risuolate più volte e non volevano cambiarle perché si erano così ben adattate, si, erano così, si trovavano così bene che non riuscivano più a staccarsi, insomma si divent, divent, diventano amici delle proprie calzature in sostanza. Ideri 등산을 마음 놓고 즐길 수 있는 건, ideri 등산화가 안전요원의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이 특별한 등산화에 대한 소문은 유럽 각지로 퍼져, 이 이탈리아 북부의 작은 마을은 유명세를 타고 있다. 산티아고 순례길은 g o 0 k m 에달 t 는 길을 걸어야 o 기 a 문에 t 발을고르 i 기준이 a 다로울 수밖에 없다. o c o m p o s t e l a l a o e l a a i o e a t i a o

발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해 줄수 있는 비결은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방에서 키운 최고급 암소 가죽으로 신발을 만들기 때문이다. <목소리도>

가죽의 결 주름이 잡히는 정도 미세한 결점조차 없는 것이 잔발란 등산화의 특징이 됐다. 최고가 아니면 신발이 될수 없다는 이유에서다. 엄선된 가죽이 신발이 되는 곳 치수와 조형에 맞춰 신발 틀을 잡고 나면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1차 박음질이 시작된다

Made in Italia. Abbiamo messo nell'atrio una macchina, una delle prime che abbiamo comprato. Questa macchina ha una lunga storia. Era stata mandata dall'esercito americano, portata a Napoli, finita la, guerra, la seconda guerra mondiale. 많은 사람들이 배우고 기억하는 역사적 사건의 끝에서 한 사람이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갔다. 이 낡은 재봉틀로 누군가의 신발을 수선하며 세계 최고의 등산화를 만들었다. E siccome era le piaceva molto andare in montagna e qua è fotografato in varie zone qua sopra nostre montagne. 일대 사장인 주세페 잠발라는 친구들과 자주 등산을 다녔다. 그리고 그의 친구들을 위해 만든 등산화가 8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벽한 켠에 고스란히 걸려 있다. <목소리> 숲의 전반란이 안전한 겨울 산행을 고민하던 끝에 나오는 것이 미창의 쇠굽을 다는 방식이었다. 그것이 이곳에서 만든 최최의 등산화다. perché perché resistesse il cuoio si sciogeva e con queste broche di ferro di acciaio tenevano a neve ne ghiaccio. erano molto più resistenti questi qua.

80년이 지난 지금도 등산화를 만드는 박음질은 예전 방식을 따르고 있다. 사람은 오래된 사람이 좋고 물건은 새것이 좋다지만 잔발란 신발은 오래 신을수록 좋아진다. 가정 밑창은 보온성이 좋고 튼튼하기 때문에 오래 신어도 뜯어지지 않는다. 노르웨이 웰티드 방식이라 불리는 이중 박음질은 외피와 바닥을 정교하게 접합해 오래 신을수록 편안함을 준다. 이러한 이중 박음질은 공정이 까다로운 만큼 성공보다 실패하는 제품이 많아 수제와 생산자들도 점점 이 방법을 쓰지 않는다. 바검지를 하는 사람의 손이 흔들려서도 기울어져서도 안 되는 작업. 그렇게 신발 하나가 완성되기까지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린다. perché ci sono molte ma molte più operazioni per definire bene la scarpa, però dopo abbiamo un prodotto di qualità e che avrà una durata nel tempo molto ampia. Questo serve per il norvegese perché rende 신제품에 꼭 필요한 연구 중인 것으로 향하는 길. 이곳은 잠발란 가문과 데일레아 데일 수 없는 곳이다. 80년 전한 친구가 최고의 신발을 또한 친구는 최고의 미창을 만들자던 약속이 오늘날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두 기업으로 성장했기 때문이다. 그후 이곳에서 세계 아웃도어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사건이 벌어졌다. 세계 최초로 고물을 사용한 신발 밑창을 구현해낸 것이다 오늘은 신제품에 사용될 밑창의 접지력 테스트가 있는 날이다 물기가 있는 대리석 바닥에서 미끄러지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힘을 측정하는 실험이다. 보다 구체적인 결과 도출을 위해 실험 조건을 바꿔 본다. Adesso ci fa vedere che c a m b i a t la suola, fa u a d e r e n z a delle suole

그들이 명가로 거듭날 수 있었던 비결은 제품 하나를 개발하는데도 수년의 세월의 공을 들이는 정성과 세심함이 아닐까. 밑창을 붙이고 마무리하는 것으로 수제가죽 등산화 제작이 끝난다. 한결같은 마무리 작업으로 수제가죽 등산화 가치가 더해진다. 리첸초 씨는 반평생을 이곳에서 일하며 장인이라는 칭호를 얻었지만 손가락 하나를 잃었다. 하나를 만들기 위한 힘. 80년을 이온 기업에서 50년을 몸담은 장인은 세월 앞에서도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은 가치를 만들고 있다. 빠름이 아닌 전통이 가져다주는 믿음과 신뢰를 또 하루 쌓고 있는 것이다. È importante che eh, la tecnica di costruzione della scarpa venga tramandata alle nuove generazioni e quindi in un'azienda non è detto che l'operatore o il tecnico più anziano non possa essere eh, ancora eh, parte dell'azienda, anzi è una risorsa importantissima. 명가의 신발은 또 다른 누군가의 손끝에서 만들어질 테지만, 품질은 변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이 명가의 힘이다. 이어노 리. questo mio nonno, mio papà Marco, il nonno di Marco, che sia. mia mamma il sottoscritto. Emilio, sì. 인생의 황혼기를 걷고 있는 그가 아들과 손자에게 물려준 것은 부와 명예가 아니다. 마음속 깊이 그가 그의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가치 바로 산이다. 뭐 d a m n a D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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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n i DNA, DNA, d a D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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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n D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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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 a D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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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NA, DNA, n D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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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n a DNA, DNA, d a d DNA, d a DNA, d a DNA, d a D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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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n Oggi e domani, i giorni di domani sono collegati No, no, è il torretto, è il tiaio, col contello E dopo, e dopo, anche la passione perché è legata alla... Sì, sì, avventurino. ...il piacere di andare in montagna. E quindi di fare un prodotto per dopo. Abbiamo pareggiato. Italia sarandre salamand speciale. perché la scarpa di arrampicata deve essere molto precisa e quindi ma non tutti i piedi sono uguali naturalmente, no? E molte caratteristiche morfologiche del piede. 그중 암벽 등반은 도심에서도 손쉽게 즐길 수 있어 젊은 사람들에게 각광받고 있다. 완벽한 검수와 테스트가 아니면 제품을 세상에 내놓지 않는 것. 그것은 잠발란의 초대 사장부터 현재까지 지키고 있는 경영 철학이다. più rigida e quindi va molto meglio di tenuta nel laterale, mentre questa qui è più morbida, più morbida e quindi va meglio in discorso di eh, aderenza. Sin 신제품이 나오기까지는 평균 2년에서 길게는 6년까지 연구 개발이 이루어진다. E quindi è difficile fare una scarpa al 100% che va bene su tutti i piedi. Si cerca di fare un compromesso per cercare di far andare bene questa forma nuova ad un pubblico più ampio possibile. Sarandre Palmo Yanghi, mancum Sono anni ti già 그의 아버지가그랬던 것처럼 오랜 경험을 지닌 장인과 젊은 직원들이 한곳에 모여 디자인 회의를 한다. questa qua adesso si fanno più modelli una volta un modello durava tanti anni adesso è più spesso che si deve fare per guardare le richieste dei vari mercati no per soddisfare tanto per sì sempre sempre questo qua è no 잠발란이 오늘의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힘은 이탈리아 장인들의 기술과 젊은 세대들의 아이디어가 더해진 덕분이다. 기술이 변했을 뿐 제품에 담긴 가치는 변하지 않았다. Lui ha fatto la scuola, io ho fatto la scuola, ma io l'ho fatto, fatto molti anni prima di quella che ha fatto lui. 63, 63. 1963, 2001. Tu sei te che un di surefun ciamballani, to dal punto segroppo dal ragazzi, nun chimita chi Perché eh, la funzione sua, secondo me, è quella di trasmettere la passione. 아시아 사람들을 위한 등산화 역시 더 넓은 무대로 진출하기 위해 시작된 것이다. 이들은 유럽 사람들에 비해 볼이 넓고 발등이 높은 아시아 사람들을 위한 디자인을 연구했다. 일본, 중국, 한국 등 아시아에서도 점점 이곳 등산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도전을 멈추지 않는 사람들, 산을 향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해도 쉽게 노하거나 슬퍼하지 않는 산을 닮은 사람들, 메이드 인 이탈리아에 대한 무한 자부심으로 똘똘 뭉친 이들이 살고 있는 곳 스키오, 산은 도전하려는 자들에게 때로는 좌절을 줄 것이고 큰 기쁨도 줄 것이다 세상은 너무 빠르게 변해가고 변화의 속도는 사람들이 지니고 살아야 할 기본적인 가치마저 바꾸려 하지만 잔발란의 산을 향한 열정과 도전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Credo che eh, è importante che ci sia questa trasmissione di valori dalle generazioni precedenti, perché è vero che i tempi cambiano, però ci sono dei valori che nel, sono eterni, nel senso che resteranno sempre molto validi. Insomma, ecco. Perfetto.